제주도에서 옛날에 오돌똑이라는 노래를 만들어진 계기가 있어요. 옛날에 제주도에 사는 총각 김복수, 여기 써있죠. 김복수가 과거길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배를 타고 가다가 풍랑을 만나 홀로 그 오키나와라는 곳에 이제 거기 배를 이제 닿게 됐죠. 근데 풍랑을 만나서 이제 가다 보니까 또 임춘향이라는, 우리 성춘향 이도령은 들어봤죠. 근데 여기는 또 춘향이지만 임춘향이에요. 그리고 이도령 대신에 김복수, 이렇게 이분들이 둘이가 이제 만나서 서로 가정을 꾸몄죠. 그리고 가정을 꾸몄으면 자식들, 아들, 딸을 낳았겠죠. 그런데 세월이 지나서 아무리 자식이 좋고 와이프가 좋고 살다가도 부모에 대한 그리움은 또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인간의 감정이잖아요. 저도 얼마 전에 우리 엄마가 96세인데 뭐 정정하세요. 그래서 엄마를 뵙고 같이 잠도 자고 어머니 건강해져서 너무 감사하다고 저 엄마 사랑해요. 항상 사랑해요 하는 말을 많이 해드리거든요. 엄마한테고 자식한테고 말 많이 여러 가지보다 사랑해요 하는 말이 제일 좋아요. 알았죠? 네. 자, 그래서 임춘향이 오라버니 임춘영이에요. 춘향이 오라버니까 춘영 씨가 그 김복수하고 배를 타고 제주도로 또 그 엄마 찾아간다고 해서 같이 갔어. 갔는데 한라산이 보이니까 제주도 고향에 다 와가지고 어머니와 상봉을 했으나 어떻게 됐을까요? 어머니를 만나고 보니까 또 가고 싶은 생각이 또 없어진 것 같아요. 그러면 안 되는 건데. 그런데 어머니랑 이렇게 살다 보니까 또 임춘향과 자식들을 그리워하며 달 밝은 바닷가, 그 바닷가에서 배가 떠나버리니까 그 바닷가에서 오돌똑이라는 이 노래를 지어서 김복수가 그 노래를 그렇게 슬프게 불렀다는 봐요. 아직까지도 분명하게 밝혀지진 않았으나 애절하고 구슬픈 이 노래는 제주도 전역으로 퍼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도 서울의 경기민요 쪽에도 오돌똑이라고 또 오돌똑, 가루다지 이런 소리가 있어요. 오돌똑이 저기 이렇게 이제 경기식으로도 부르거든요. 근데 제주 민요는 제주도만의 그 힘이 달라요. 오돌똑이 저기 춘향 나온다 밟고 내가 머리로 밟거라. 내 당신 내 당신 너도 당신 연자 머리로 밟고 밟고 내가 머리로 밟거라. 저기 춘향 나온다. 밟고 밟고 내가 머리로 밟거라. 그래 당신 내 당신 너도 당신 연자 머리로 밟고 밟고 내가 머리로 밟거라. 한라산 중어리에 지렁이 익은 승관승 서귀포 해녀가 바닥에 든 안승 내 당신 내 당신 너도 당신 연자 머리로 밟고 밟고 내가 머리로 밟거라. 그영 나영 우리 둥실 놀고요. 시작. 그영 나영 우리 둥실 놀고요. 낮에 낮에나 밤에 밤에나 참사랑이 구나. 아침에 우는 새는 배가 울고요. 저녁에 우는 새는 그영 나영 우리 둥실 놀고요. 낮에 낮에 밤에 밤에나.
잠깐, 잠깐. 여기 우리 어르신 잠깐. 자, 느영나영. 느영, 모르는 사람. 느영 나영 해봐요. 시작. 느영 나영 둘이 둥실 놀고요. 낮에 낮에나 밤에 밤에나 쌍사랑이로구나. 느영 나영 둘이 둥실 놀고요. 낮에 낮에나 밤에 밤에나 쌍사랑이로구나. 이제 아침에 우는 새는 배가 고파 울고요. 저녁에 우는 새는 입이 그리워. 다같이 느영 나영 둘이 둥실 놀고요. 낮에 낮에나 밤에 밤에나 쌍사랑이. 하모니카 하모니카 불면 이몬 줄 알고요. 종달새 불면은 온 줄 알아요. 느영 느영 나영 둘이 둥실 놀고요. 낮에 낮에나 밤에 밤에나 쌍사랑. 다같이 한라산 올라갈 때 우리 동생 가더니 백록담 내려올 땐 신랑 가기가 되어 얼씨구 느영 나영 둘이 둥실 놀고요. 낮에 낮에 밤에 밤에나 쌍사랑이로. 아리랑이요. 아리랑 우리 첫 시간에 제가 아리랑을 가르쳐드렸거든요. 아리랑은 누구나 다 아는데 이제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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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이게 아리랑이야, 후렴. 그래서 넘어간다 나를 나 여러분들 나만 해볼까요? 시작. 나. 그렇지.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입모양 정확하게 하면 아리랑이 잘 부를 수 있어요. 아리랑 해볼게요. 시작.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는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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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자, 아리랑 아리랑, 우리 아리랑은 아무도 아리랑을 모른다는 사람은 없죠. 아리랑 모르는 사람? 아리랑 다시죠.
근데 아리랑 뜻이 뭐예요?
그런데 그러니까 이 아리랑이 이게 후렴구에서 그 애절함, 우리 한이 서려 있어요. 그래서 아리랑은 모든 진도 아리랑, 밀양 아리랑, 정선 아리랑, 아리랑은 후렴구에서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우리나라의 정서에 맞는 아리랑을 아리랑이라는 그 후렴구로 사람들의 마음을 연결시켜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아리랑은 전부 들어가 있죠. 아리랑이라는 노래요. 그래서 아리랑 부르면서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나를 버리고 가면 십리도 못 가서 발병 난 거야. 그죠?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아리랑 나! 하면 그렇게 소리를 쫙 질러버려요. 근데 청천 하늘엔 잔별도 많고 이내 가슴엔 옛날에는 수심도 많다 했죠. 근데 지금은 희망도 많다. 옛날에는 너무 어려워서 너무 힘들어서 수심도 많다를 지금은 희망도 많다. 희망도 많다. 이제 청천 하늘엔 잔별도 많고 이내 가슴에 희망도 많다. 아리랑하고 청천 시작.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청천 청천 자우별도 많고 이래 가슴에 희망도 많다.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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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자, 아리랑을 이렇게 불러보면 아리랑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돌아가시면 아리랑, 누영나영, 오돌도리 이거 배운 것을 한 번씩 불러보시고 다음 기회에 제가 또 좋은 소리 가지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는 그 시간까지 건강하시고 여러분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자, 한 시간 동안 우리 참 즐거웠습니다. 우리를 즐겁게 해주신 우리 강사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요, 소고는 손잡이를 주고 안에 넣어가지고 전부 좀 박스에 좀 갖다 주시면 좋겠습니다.